제, 제일 첫 번째 연자로 나서게 돼서 부담스러운데요. 또 제목도 가장 부담스러운 제목인 것 같습니다. 과연 어, 남성에게도 갱년기가 있는가? 그 주제로 지금 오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에, 여성의 경우에는 갱년기라는 게 분명한데 우리 남성의 경우에는 사실은 사십 대부터서 육십 대 사이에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그 우리가 실제로 몸의 변화를 느끼면서도, 예, 느끼면서도 그게 정말로 내 몸의 변화가 와 있는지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진행되기 때문에 정의가 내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바-, 쉽게 받아들여지지도 않고요. 그런 면이 좀, 예, 현재까지 여성 갱년기에 비해서 연구가 지연되고 또 개념 정의가 좀 늦어지는 그런 원인이기도 하였습니다. 예, 번식과 수명의 법칙이라는 말을 제가 써놨는데요. 지금이 아마 이십일 세기가 우리 저희 의학자들, 과학자들이 보기에는 그 인류사적 관점에 봤을 때 아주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아주 변화가 많은 시기고요. 지금까지 대부분 뭐 사람을 포함한 대부분 동물들은 왕성한 번식기가 지나고 나면 대부분 수명을 다 하는 게 나름의 법칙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 어떤 경우에는 우리 연어 보면은 그냥 알 낳고 와서 바로 죽고, 그 다음에 파브르의 곤충기 보면은 사마귀 같은 동물은 성교하면서 수컷이 암컷에게 그냥 잡혀 먹히죠. 대부분 왕성한 번식기가 지나고 나면은 생명이 다 하는 게 나름의 지금까지 그 자연계의 법칙이었는데, 우리 사람의 경우에 최근 들어서 급격히 평균 수명이 증가하면서 이게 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뒤에 계신 분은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로마 시대 사람들 평균 수명이 스물두 살이었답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 년대 영국 사람들 평균 수명이 전 세계를 지배할 때에 사십 세였습니다. 그 평균 수명이 지금에 와서는 거의 두 배, 최근 백 년 내지 백오 년, 백오십 년 사이에 우리 수명이 두 배로 증가했는데, 이거는 우리 인간이 삼백만 년 동안 진화하면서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아주 획기적인 변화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아주 인류사적 관점에서 봤을 때 중요한 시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문명사회에서 어, 기록된 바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맨 왼쪽에 있는 이 할머니입니다. 뭐 잔 깔맹이라는 할머니인데 백이십이 살 오 개월을 살았답니다.
물론 좀 역사적으로 어, 믿, 믿겨지기는, 믿겨지지는 않지만은 이분은 그 혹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술병에 아주 오래 사신 분으로 토마스 파라는 분인데 이분은 백오십 살 넘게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정확한 건 아니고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김수로왕이 백오십을 넘게 살았다고 하긴 하고요. 근데 이분은 성경에 구백 년 이상을 사신 분으로 또 기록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뒤에 세 분들은 그렇지만 이분의 경우는 지금까지 나름의 기록으로 보면 가장 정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수명이 길어지다 보니까 특히 과거에는 정말 우리가 백 년 전만 하더라도 사십이면은 멈추던 수명이 지금 팔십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중간 단계, 즉 그 늘어난 수명 단계에서 필요한 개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남자나 여자나 생존과 생식이 상치될 때에는 우리 동물은 생존과 생식을 위해서 산다고 하는데 그게 충돌할 때에는 오히려 생식 쪽을 택한다고 합니다. 본능적으로. 근데 남녀 간의 이 성세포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여자의 경우는 아주 성세포가 큽니다. 크고 몇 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존하거나 수존하거나 숫자가 작은 만큼 아주 생존력이 높고요. 남자의 경우는 우리 정자가 아주 작죠. 그러면서 어떻게든지 생존하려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아주 많이 생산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 든 여자의 경우에는 임신이 상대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위협, 본, 개체 본인에 대해서 이렇게 생명의 위협을 따르기 때문에 대개 일정 나이가 되게 되면은 우리 여자는 생식을 포기하게 우리 인체가 돼 있습니다. 그러나 남자는 생식력을 유지하고 있죠. 특별한 질환을 앓지 않으신 분이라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남자들 경우에 다 생식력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게 이제 남녀 간의 딜레마입니다. 이게 남자는 어떻게든지 새로운 파트너를 찾아서 생식이 가능한 젊고 싱싱한 파트너를 찾아서 자기 씨를 뿌리려고 하는 본능이 있는 반면 여자는 아주 좋은 유전자를 가진 남성의 씨를 받아서 일생 몇 번 안 되는 그 기회를 잘 키워서 그 다음에 그 씨를 키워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서로 상충이 되죠. 그래서 나중에 좀 더 이야기 나오겠습니다만 결국은 남자와 여자의 그 차이점 때문에 남자는 화성에서 오고 여자는 금성에서 왔지 않냐 하는, 어, 속된 말이 나오게 됐습니다. 예, 여자의 경우에는 갱년기가 아주 짧은 기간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호르몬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죠. 마치 표현에 의하면 갑자기 순식간에 내가 거세된 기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식력이 툭 떨어지게 됩니다. 임신을 못하게 되죠. 그런 가운데 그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나면 여자의 경우에는 아주 정서적으로 성숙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른스러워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금성에서 온 여자라고 표현하는 그런 여자의 고유한 특성을 정서적으로 갖게 되고요. 남자의 경우는 아까 제가 초, 말씀드린 대로 아주 긴 시간에 걸쳐서 천천히 일어나게 됩니다. 호르몬 수치 변화도 완만하게 일어나게 되고요. 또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식 능력을 계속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여자처럼 아주 정신적 큰 충격을 받지 않고 완만하게 변화하면서 꾸준히 새로운 파트너를 찾거나 자기 생식의 욕구를 계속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성에서 온 남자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자입니다만 남자의 경우에는 자기 파트너가 다른 남, 여, 이게 자기 부인이 다른 남자와 성관계 맺는 상상을 가장 싫어합니다. 그러나 여자의 경우에는 자기 파트너가, 즉 자기 남편이 다른 여자와 아주 정서적으로 교감을 느끼면서 사는 걸 상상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게 서로 남녀 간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호르몬 수치가 변하는, 위에 푸른색으로 나타난 것이 남성이고요. 밑에 붉은색으로 그려지는 게 여성인데요. 여성의 경우에는 사십 세 후반부터 오십 세 중반까지 급격하게 호르몬이 툭 떨어집니다. 이 폐경기가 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거세되는 느낌을 받을 정도 급격히 떨어지게 되고, 남자의 경우는 수십 년간에 걸쳐서 천천히 떨어지는 게 호르몬 변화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남자도 호르몬 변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중 변화가 있죠. 하루에도 아침 여덟 시부터 보면은 서서히 감소했다가 저녁 시간에 감소했다가 새벽 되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 시간에는 남자들은 새벽 발기가 있죠. 그런데 나이가 드시게 되면 밑에 빨간 줄이 나타난 것처럼 그런 변화가 좀 둔해집니다. 아침이나 저녁이나 변화가 조금 둔해지는 경향이 있고요. 또 일 년 중에도, 일 년 중에도 봄철이 되면 가장 호르몬 수치가 좀 떨어진 철이 됐다가 가을철이 되면은 호르몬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그런 시즌적인 변화가 좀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그러면 남자에게 갱년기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에 어떤 증상들이 있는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서 한번 본인은 어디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성기능입니다. 성기능은 성적 자극을 받은 후에 발기에 도달하는 시간이 아주 길어지게 됩니다. 서서히 연령이 지남에 따라서. 두 번째는 역시 발기 강도가 떨어지게 되죠. 사정력이 약해지게 되죠. 정액의 양도 줄어들게 되죠. 그 다음에 한번 발기를 시킨 다음에 사정한 다음에 다음 발기까지 걸린 시간이 길어지게 되죠. 또 피부 같은 자극에 대해서 음경의 감각이 떨어지게 되고 오르가즘의 강도도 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수면장애입니다. 나이 드시면은 아까 남성 호르몬 수치가 저녁에는 툭 떨어지고 새벽에는 툭 올라간다고 그랬죠. 이런 일중 변화가, 예민한 변화가 나이가 듦에 따라서 조금 둔해집니다. 또 우리 수명을 관장하는 이런 몸속에 나오는 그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도 밤 되면은 어두워질 때 되면 많이 나와서 잠을 사람을 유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기능이 좀 둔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쉬 잠을 잘 못 이루는 그런 수면 장애를 갖게 오게 됩니다. 또 하나는 우리의 머리에서 일어나는 인지, 지적 기능의 변화가 되겠습니다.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게 기억력 변화죠. 기억력 중에서도 최근 기억이 아주 심각하게 떨어집니다. 뭐 사십 대, 오십 대 되면은 남녀나 전화기 어디다 두고 손에 들고 찾기도 하고 여자분들은 냉장고에 넣어놓고 찾기도 하고 그렇다고 그러죠. 사실은 기억력이라는 게 초등학교, 중등, 제가 그려봤습니다만 대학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아주 균등하게 분포가 돼야 될 텐데 급속하게 최근 기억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중학교 때 기억이 엊그제 기억 같고 초등학교 기억이 아주 기, 긴 시간이었던 것 같고 대학교 때 기억은 바로 어제 기억 같이 이렇게 길어지게 되고 오히려 일주일 전에 일어났던 일 같은 기억이 훨씬 더 희미해지는 그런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리고 우울증, 불, 불만. 나이가 드실수록 조금만 배가 고파도 바로 짜증이 납니다. 퇴근하고 집에 갔는데 밥 차려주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쉬 짜증이 납니다. 그거는 아주 평소에 그 부처님 어디 갔다고 하시던 분들도 갈수록 이런 경향이 심해집니다. 이거 사실은 노화 현상의 일종이거든요. 이 혈당치 떨어진 것에 민감해지는, 그 다음에 불안과 불면, 두려움, 무기력, 피로, 그 다음에 공간 지남력의 감소, 전철역 지하에서 올라왔는데 동서남북 구별하는 능력이 젊은 친구들보다 훨씬 더 떨어지게 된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근육량이 떨어지게 되죠. 근력도 감소하게 되고, 젊었을 때에는 이렇게 우리 이건 씨티로 찍은 다리 살, 살인입니다만은 이렇게 근육이 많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서서히 근육량이 감소하게 됐기 때문에 근력도 감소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남자의 경우에는 내장 지방이 또 증가하게 됩니다. 사실은 몸은 왜소해 가더라도 배는 나오게 되죠. 그게 여기 허옇게 표시된 게 지방입니다. 꾸불꾸불한 게 창자가 되겠는데요. 내장기관이 되겠는데 이게 나이가 드심에 따라서 아내가 뱃속이 허옇게 증가하고 오히려 바깥에 복근은 얇아지고 그래서 배는 튀어나오게 되고 체중은 안 늘었는데도 이런 현상이 오게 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체모의 감소, 그 다음에 피부도 주글주글해지는 이런 변화죠. 예, 이게 뭐 이 대 팔 씨라는데요. 이런 변화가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골밀도가 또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우리 대퇴부 사진 보면은 어, 촘촘하고 그러던 대퇴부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성기성기해지면서 어, 쉬 부러지고, 이 부러진 것 때문에 사실은 사망에 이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생존율이 오히려 더 낮아지게 되는 중요한 인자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예, 지금까지 제가 일곱 가지 증상을 말씀드렸거든요. 아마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일곱 가지 변화들은 이게 지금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게 우리 몸속에 있는 남성 호르몬, 혹시는 앞으로 연자분들께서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표현하기도 할 겁니다. 이 남성 호르몬이 급격하게 이렇게 감소하면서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서 감소하면서 이게 오는 변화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들이 대부분 남성 호르몬의 변화하고 밀접하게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희 남성과학회, 비뇨기과학회, 갱년기학회에서는 이 변화가 어, 남성 갱년기 증후군의 일종으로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서 표현하다면 남성에서 연령이 증가하면서 경험하게 되는 전형적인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증상과 남성 호르몬의 결핍이 동반하는 이런 임상적, 생화학적 증후군을 남성 갱년기 증후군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 증후군은 삶의 질을 저하를 시키고 또 신체 여러 기관의 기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학술적으로는, 학술적으로는 늦게 인생의 후반부에 있어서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것을 후기 발현 남성 성선기능 저하증이라고 표현하고요. 여러분들에게 대, 국민들에게 홍보 활동을 하거나 그럴 때에는 남성 갱년기 증후군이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예, 남자가 여자보다 대부분 항상 보면은 평균 수명이 더 짧는데요. 이런 열 가지 원인이 미국의 경우는 있다고 합니다. 혹시 이 열 가지 중에서 본인이 해당되는 게 있다면은 좀 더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좀 더 지켜주, 어, 봐, 면밀히 검토하셔서 본인 행동 양식을 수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 남성 갱년기에 대한 이해가, 어, 여기 계신 여러 분들의 그 인생 후반기 생활에 훨씬 더 그 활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이 강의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